35에서 2를 곱하면 왜 TTB야?
3 곱하기 2 하면 뭐야?
나 곱하기 안 배워. 곱하기 안 배워.
그럼 2를 해갖고 세 번씩 세 번 더 하면 뭐야? 6이지. 그래. 그거란 말이야. 알겠죠? 자, 70인을 세워서 보내시다야. 70명을. 알겠죠? 시작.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사 친히 가시려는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 보내시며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라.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문안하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렇지 아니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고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가까이 왔다 하라. 10절 시작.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노라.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 있을진저 고라신아, 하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니라 하시니라. 했어요.
아까 얘기했다시피 10장 1절에 보면 주께서, 예수님께서 따로 70인을 세우셨대. 알겠죠? 70명을 세우시고 친히 가시려는 각각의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서 보냈대요. 예수님께서 나중에 다 갈 동네란 말이야. 그래서 먼저 두 동네와 각 동네와 각 지역으로 둘씩 앞서서 보냈어. 두 명씩. 그리고 나서 2절에 뭐라고 했어요? 시작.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추수할 것은 많대 하는 것은 전도할 사람들이 많다는 거야. 알겠죠? 일꾼이 적다는 것은 어떻게 돼요? 아직까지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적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추수하는 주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지. 하나님에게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면서 기도하라는 뜻이야. 알겠죠? 3절에 뭐라고 했어요? 시작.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근데 갑자기 가라 했는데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 어린 양은 뭐예요? 아주 있고 귀여운 어린 양이죠. 그런 어린 양을 이리는 뭐예요? 늑대죠. 늑대. 큰 늑대, 어린 양을 잡아먹는 늑대를 보냄과 같도다고 했어요. 그만큼 어떻게 돼요? 가는 곳곳마다 어떻게 돼요? 가는 곳곳마다 정말로 이리 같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알겠죠? 자, 4절 시작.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며 길에서 아무에게도 무안하지 말며.
전대나 배낭이나 신발을 가지지 말래. 이것은 무슨 뜻이에요? 아무것도 준비하고 가지 말아라. 알겠죠? 결국에는 하나님만, 복음만 들고 가라. 그런 뜻이에요. 알겠죠?
네.
그래서 5절에 시작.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나.
이 집이 들어가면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대. 집에 딱 들어갔어, 두 명이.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라고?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그렇게 하래. 알겠죠? 6절 시작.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물 것이요 그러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근데 여기서 참 여기서 이상한 말씀을 했어. 뭐라고 했냐면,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너희의 평안이 그에게 머무른대. 알겠죠? 딱 들어가갖고 두 명이 들어가갖고 하나님의 평안이 이곳에 머물게 하소서. 이렇게 얘기하면 거기에 그 평안을 받을 사람이 그에게 머물면, 그에게 평안이 머물면 그에게 그 평안이 있는데, 그 집주인에게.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로 다시 돌아온대. 알겠죠? 이게 어느 말씀한 것 같아요? 축복을 우리가 주는 거야. 축복할지어다 이렇게 주는데 그 사람이 축복할 믿음이 있으면, 받을 만함 있으면 그 축복이 어떻게 돼요? 그 사람에게 가고, 그 사람이 축복할 믿음이 없으면 결국에는 그 축복이 다시 나한테 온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두 명이 딱 갔는데 하나님께서 이 집에 해갖고 보내주셨네 해갖고 딱 갔어. 겸이 집에 갔어. 겸이 집에 가갖고 두 전도자가 가서 하나님의 평안이 당신에게 이를 것이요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네, 아멘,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평안을 주시고 여기 안에 들어오셔서 맛있는 먹을 것을 드십시오 하면서, 그리고 오늘 여기서 자고 가십시오 하면서 두 전도자를 영접했어. 그랬더니까 어떻게 돼요? 그 평안과 축복이, 그 전도자의 평안과 축복이 그대로 겸이 집에 임하는 거야. 알겠죠? 그런데 영수 집에 갔어. 영수 집에 갔는데 당신의 하나님의 축복이 당신의 집에 이를 것이요 딱 했는데 갑자기 이리로 변했어. 알겠죠? 이리로 변하면서 어떻게 돼요? 썩 꺼져라 이놈! 나는 예수 안 믿어! 이렇게 했어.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그 모든 평안이 다시 슉 하고 그 전도자들의 몫으로 돌아온다. 알겠죠? 이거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걸 알 수 있어요? 길가에서 전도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돼요? 당신의 평안을, 아, 고생 많습니다 하면서 우리가 음료수라도 하나를 대접하고 어떻게 돼요? 전도하는 사람을, 자, 여기에 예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할 것이요 하면 그 사람이 감사합니다 하면 그 전도자에게 했던 모든 것이 전도자의 수고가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준다는 뜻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전도하는 사람들은 난 다른 교회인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예, 아우 고생 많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맛있는 음료수를 하나 사갖고 자, 이거 하나 드시고 하세요 하면 그 수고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 전도자가 수고한 만큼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거예요. 알겠죠? 이게 똑같은, 예, 그런 거예요. 그만큼 어떻게 돼요? 7절에 그러면 어떻게 되나 보자. 시작.
그 집에 유하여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그래, 만약에 그 집에 유하며 평안을 받아들인 그 집은, 예, 여기서 식사도 하시고 여기서 자고 가시오, 그렇게 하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래. 유한다는 것은 그 집에 있을 유자란 말이에요. 알겠죠? 유하며 그 집에 있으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일꾼이 그 삭슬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그랬어요. 알겠죠? 그 삭슬 뭐예요? 품값이죠. 일꾼은 품값을 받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전도자를 뭐에 표현했어요? 일꾼들에 표현했어요. 일꾼에 표현했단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일꾼이 그 삭슬 받는 것이 마땅하리라. 전도하는 것은 어떻게 돼요? 노는 것이 아니란 말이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일꾼이라고 했어. 그래서 우리가 전도를 할 때 그 집에서 돈을 주거나 어떻게 돼요? 내가 선교사로 바깥에 나가 있을 때 어떻게 우리가 선교 헌금을 보내거나 이런 모든 것을 받으라는 거야. 왜냐하면 일꾼이 삭슬 받는 것이 마땅한다는 거야. 알겠죠? 목사님이 교회 사역을 하면서 당연히 마땅히 삭슬 받으면서 어떻게 돼요? 목회 활동을 하는 것과 똑같은 거야. 알겠죠? 돈을 받아야지 어떻게 받으라는 거야. 알겠죠? 이거와 똑같는 거야. 알겠죠?
돈 안 받으면 안 돼?
알겠죠? 하나님께서 일꾼이 삭슬 받는 게 마땅하다. 아, 이게 마땅하다 했기 때문에.
어떤 목사님은 돈이 필요 없다고 하는 목사님.
그래서 어떻게 돼요? 하나님께서도 11조라는 것을 만들어 갖고 어떻게 돼요? 레위 지파에 하나님을 제사하는 모든 자들에게 어떻게 돼요? 일하지 말고 다만 너희들은 하나님만 섬기라 해갖고 그 11조라는 제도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알겠죠? 그래서 우리들은 헌물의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그 10분의 1을 갖고 어떻게 돼요? 레위 지파 제사장들을 하나님께서 그 돈을 갖고 섬겼던 것처럼. 알겠죠? 마찬가지로 그 돈을 받는 것은 마땅한 거야. 알겠죠?
응.
자, 우리가 그리고 8절에 시작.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는 것을 먹고
너희를 영접하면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먹으래. 9절 시작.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고 또 말하기를 하느님의 나라가 너희에 가까이 왔다 하라.
거기 있는 병자들을 고치래. 알겠죠? 병자들을 어떻게 고쳐요, 겸이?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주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그 병자들을 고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능력을 허락하여 주셨단 말이야. 알겠죠? 우리들한테도 다 병 고치는 능력이 있단 말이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 병 고치는 능력이 나가는 거야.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9절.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가까이 왔다. 그것을 꼭 말하는 거야. 알겠죠? 병만 고치는 게 아니고. 알겠죠? 그 다음에 10절 시작.
어느 동네에 들어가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거리로 나와서 말하되 너희 동네에서 우리 발에 묻은 먼지도 너희에게 떨어버리도다.
11절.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자, 이게 나오죠? 우리를 영접하지 않는 모든 전도자를 영접하지 않는 자는 우리 발에 물은 먼지라도 다시 떨어버리래. 알겠죠? 너희 동네에 나와서. 그리고 뭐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하라 하면서 얘기하라는 거야. 알겠죠? 12절에 시작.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날에 소돔이 그 동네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결국에는 뭐예요? 나 전도자를 영접하지 않는 그 동네는 결국엔 심판의 날에 어떻게 돼요? 다 쫄딱 망한다는 거야. 알겠죠? 그만큼 그 전도자를 소홀히 하고 우리가 소홀히 대접하면 우리도 쫄딱 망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야. 알겠죠? 그 전도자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사람. 특히 목사님. 알겠죠? 장로님. 그리고 다른 선교사님. 이런 분들을 소홀하게 대하면 안 된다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그 목사님에게 식사도 대접하고 또 좋은 열매가 있으면 갖다 드리고, 그리고 전도자님의 옆에서 길거리에서 전도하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먹을 것도 드리고, 알겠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다 말씀에 근거한 거란 말이에요. 알겠죠? 자, 그리고 13절에 하 있을진저 고라신아. 고라신아는 뭐예요? 우상숭배란 말이에요. 우상이란 말이에요. 알죠? 고라신아. 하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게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알겠죠? 모든 권능과 벳새다에 행하였더라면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서 회개하였대. 회개. 알겠죠? 베옷이란 건 뭐야? 우리가 죽었을 때 베옷을 입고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우는 거란 말이야. 알겠죠? 이것을 베옷을 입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였단 말이야. 그 권능을 행한.
14절에 심판 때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16절 다 같이 읽을게. 시작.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니라 하시니라. 알겠죠? 그러니까 전도자의 말을 듣는 자는 곧 예수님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전도자를 저버리는 자는 곧 예수님을 저버리는 자란 말이야. 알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의 책임은 막중한 거야. 그래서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니라 했단 말이야. 알겠죠? 예수님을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 하나님을 저버리는 것이라 했단 말이야. 그만큼 전도자를 박해하거나 전도자의 말을 듣지 않는 것은 어떻게 돼요? 예수님을 저버리는 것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을 저버리는 자는 결국에는 하나님을 저버린 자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도자로 세움을 받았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책임과 어마어마한 권위가 있는 거야. 알겠죠? 그것을 꼭 깨달아야 돼. 너네들도. 알겠죠? 네. 자, 16절. 16절 이 말을 꼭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마칠게요.
네.
겸이부터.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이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저희가 어떤 사람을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한테 막 하면 막 저버리는 말을 하면 예수님을 저버리는 것이었고 예수님한테 저버리는 말을 하면 하나님한테 저버리는 것입니다. 저희가 늘 입조심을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제가 선지자 말을 듣는 자는 제가 예수님 말을 듣는 것이요 그리고 너희를 선지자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저버리는 것이라고 했고, 그리고 예수님을 저버리는 자는 하나님을 보내신 예수님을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선지자 말을 들어서 예수님 말을 듣고 선지자 말을 안 듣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했어요?
아니, 잠깐만.
기도하면 돼요. 마쳐요, 이제.
제가 선지자를 안 믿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 70명을 보내서 2명씩 짝을 이뤄서 35팀을 만들어서 각각의 마을에 먼저 보냈습니다. 그래서 그 전도자들을 영접하는 자들은 주님께서 그곳에서 먹고 마시게 하였습니다. 먼저 그 전도자를 영접하는 내 집에 하나님의 평안이 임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럴 때 그를 영접하고 그에게 먹을 것을 주고 그에게 식사와 그 다음에 숙식을 허락하는 곳에서 그들에게 축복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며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을 전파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전도자들은 어린 양이요, 그 각각 마을에 가는 곳을 이리로 표현함으로써 참으로 어린 양들이 다 이리 가운데 뛰어드는 형국이니 그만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들고 예수님의 피를 가지고 전도하러 간다는 것은 그만큼 위험하고 그만큼 고난이 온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 전도자들을 영접하지 않는 자들은 다 그 발에 먼지라도 떨어뜨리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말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책망하시며 내가 그 각각의 간 곳곳에 수많은 능력을 행하여서 그들이 다시 돌아와서 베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회개를 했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가장 큰 축복을 허락하였는데 그들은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않고 더 하나님을 비웃으며 자기들의 신들을 섬겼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두고 멸망날에 먼지 하나도 소돔과 고모라의 땅보다 더한 그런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예수님께서 세우신 다 전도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충성된 일꾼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충성된 일꾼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곳에서 마땅히 받는 삯을 그들이 받게 하여 주셔서 물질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전도자의 삶을 우리에게 부여하여 주셨으니 이 전도자의 이 삶을 예수님께서 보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이 전도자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